일, 이, 삼, 사, 육, 칠, 팔, 구.
Check.
일부터 십까지 숫자를 한번 세볼 거예요. 자, 같이 셀게요. 시작! 하나, 둘, 셋. 어, 나만 세지 말고 같이 세자고. 어, 같이 세. 어. 그러니까 하나, 둘, 셋, 넷 이렇게 숫자 세는 거예요. 시작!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열. 어, 여기까지 모르시는 분들은 안 계시죠? 자, 그러면 문제 들어갈 거예요. 어머니, 이의 배수가 뭐가 있을까? 배수라는 건 뭐냐면 이, 사, 육, 팔, 십. 이게 이의 배수예요. 어, 잘 기억하셔야 돼. 그래서 내가 머리 쓴다고 생각하는 거예요, 어머니. 자, 일부터 십까지 숫자를 세는데 제가 숫자를 이야기할 거야. 그럼 어머니를 같이 이야기하다가 이의 배수면은 박수를 칠 거야. 어떻게? 일, 이, 삼, 사, 오, 육, 칠, 팔, 구, 십. 이렇게. 어, 한번 해볼까? 머리 복잡해지죠? 제가 합니다. 저는 숫자만 이야기할 테니까 우리 어머니는 박수 한번 쳐보세요. 갑니다. 준비. 일부터 십까지 시작! 일! 큰일 났네. 이의 배수 어떻게 처음부터 박수 쳐? 아니 아니. 이의 배수에서 이, 사, 육, 팔, 십의 배, 박수를 치는 거예요. 아시겠죠? 자, 갑니다. 시작! 일! 큰일 났네. 어머니 일이 아니고. 자, 나 지금 어 그렇지 이해. 그렇지 그렇지. 갑니다. 시작! 일, 이, 삼, 사, 오, 육, 칠. 정이 없어가지고, 아, 자, 이게 쉽지가 않아요. 연속으로 하려고 그러는데 끊으, 끊으니까 이게 더 머리가 아프신 거예요. 맞아. 그래서 머리 운동도 되고 손바닥 하면서 박수 게임이에요. 자, 갑니다. 다시 갑니다. 일부터 십까지 이의 배수 갑니다. 시작! 일, 이, 삼, 사, 오, 육, 칠, 팔, 구, 십. 오! 이제 맞아가네요. 막 한 번만 더 하면 딱 맞을 것 같아. 갑니다. 시작! 일, 이, 삼, 오, 칠, 구. 그렇지. 아유, 내가 안 해도 우리 어머니 딱딱 이야기하면서 박수도 쳐주고 감사하네. 자, 이제 올라갑니다. 올라가. 삼의 배수. 삼의 배수가 뭐가 있지? 삼, 육, 구. 그렇지, 그렇죠. 요때 우리 어머니들이 박수와 함께 소리를 지르는 거예요. 삼, 육, 구. 이렇게 박수 치시는 거예요. 갑니다. 시작. 일, 이. 아유, 자, 자, 다 같이 자신감 맞았어요. 그런데 자신감이 떨어졌어. 삼. 이게 아니고 아시겠지? 갑니다. 준비. 시작. 일, 이, 사, 오, 칠, 팔, 십. 아유, 우리 어머니 팔 좀 치셨네. <laughs> 어, 오, 이게 한 세 번을 하니까 맞아 들어가는 것 같네요. 자, 다시 갑니다. 준비, 시작. 일, 이, 사, 오, 칠, 팔, 십. 우리 어머니 또 팔에 또 치셨네. <laughs> 자, 우리 이제 점점 올라갑니다. 사, 사입니다. 사는 뭐예요? 사하고 팔 있어. 어, 그렇지, 그렇지. 어, 사하고 팔, 어, 사, 팔. 요때 박수 치는 거예요. 갑니다. 시작. 일, 이, 삼, 오, 육, 칠, 구, 십. 이야, 잘한다, 잘한다, 잘한다. 아유, 너무 잘하네. 오. 자, 마지막 오의 배수. 오의 배수는 뭐가 있을까? 그렇지. 오하고 십 있습니다. 갑니다. 시작. 일, 이, 삼, 사, 육, 칠, 팔, 구, 십. 우리 어머니 계속 다 박수 치죠? 응, 응, 응. <laughs> 자, 어머니들 이의 배수 마지막 좀 빨리 한번 해볼게요. 그러면 머리에 더 빨리 돌아요. 하고 돈다니까. 갑니다. 이의 배수 준비 시작. 일, 삼, 오, 칠, 구. <laughs> 어머니 기도해? <laughs> 뒤에 다들 기도하고 있네요. 조금 다시, 어, 그렇지. 아이고, 이의 배수 뭐예요? 이, 사, 육, 팔, 구가 빼야지. 십, 그렇지, 그렇지. 어. 자, 갑니다. 다시 갈게요. 시작. 일, 삼, 오, 칠, 구. 그렇죠. 이의 배수 갑니다. 삼의 배수 갑니다. 시작. 일, 이, 사, 오, 칠, 팔, 십. 어우, 야, 이제 분위기 맞춰간다. 어. 자, 사의 배수 갑니다. 시작! 일, 이, 삼, 오, 육, 칠, 구, 아우, 좋아요.
팔, 십.
자, 이제 오의 배수 갑니다. 어우, 잘하셨어요. 시작! 일, 이, 삼, 사, 육, 칠, 팔, 구.
십.
그렇죠.